아까 김태훈 씨가 만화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했고 그걸 현, 현실감 있게 믿겨지게 표현하고 싶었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작품을 보면서 조금 만화 같은 이야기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감독님께서 좀 이 작품을 다 보고 나면 이 친구들 좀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글을 쓰셨다고 하셨는데 배우분들은 좀 이 캐릭터들을 좀 현실감 있게 땅에 발을 붙인 상태라고 느껴질 수 있게 좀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짧게 한 분씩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혜리 씨께는 이제 지난해 빅토리가 개봉하고 이제 홍보에 최선을 다한 점이 꽤 화제가 됐는데요. 좀 그 홍보에 힘입어 영화가 또 박스오피스 일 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좀 이번 작품은 좀 주연 배우로서 좀 또 어떤 홍보를 기대할 수 있을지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홍보를 하실 생각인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홍보를 열심히 해달라라는 의미로 또 예, 전달이 됩니다. 우리 기자님께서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정말 너무 질문이 주옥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혜리 씨 어때요? 혜리 씨 먼저 답변을 해주실래요?
네, 어, 사실 선의의 경쟁이라는 작품이 웹툰을 기반으로 한 작품이에요. 근데 제가 웹툰을 봤을 때 어, 물론 인물이 비슷한 지점들도 있는데 이 사건이 완전히 달, 다른 형태로 풀어져 나가기 때문에 어, 좀 더 저는 현실감 있게 느껴졌던 것 같고 이야기 자체가 어, 그래서 사실 제가 어떠한 노력을 했다기보다는 글 자체가 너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적혀 있어서 저는 그 적혀 있는 대로 어떻게 표현하면 이걸 잘 표현할 수 있을지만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이어서 예, 홍보 요정 우리
네, 그리고 제가 네, 홍보 요정인데요.
예.
네.
<laughs>
네, 또 서-, 선의의 경쟁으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이제 다음 주면 저희 드라마가 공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여러 개를 좀 찍어놨어요. 그래가지고 네, 여, <laughs> 그럼요, 그럼요.
바지런하네요.
네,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네, 또 비하인드를 조금 들려드리면 재밌어 하실 것 같아서 뭐 저의 헬스클럽에 또 혜원 배우가 같이 출연을 해서 네.
네.
내일 나오죠?
맞아요, 맞아요. 내일 공개가
맞아.
네.
되고 또 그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컨텐츠에 제가 예쁘게 또 나가요.
우와.
또 화제가 <laughs> 돼야 되기 때문에 예쁜 모습으로 아주 네, 나갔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어, 네, 저희 선의의 경쟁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어, 네, 예. 마음가짐과 홍보에 대한 이 포부가 이렇습니다. 예, 우리 기자님들 어여삐 봐주시고요. 이어서 우리 수빈 씨도 공통 질문에 대한 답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 현실화하기 위해서 캐릭터에 좀 입체감을 부여넣는 게 굉장히 쉬운 작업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수빈 씨는 어떤 노력을 하셨을까요?
어, 그래서 늘 어떤 임무를 할 때마다 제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슬기는 어떠한 얼마나 믿어야 될까? 이 말을 믿을 수 있을까? 이 말이 진실일까?에 대한 끊임없이 고민을 하는 친구라 그런지 정말 제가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정말 실제로 많이 걸으면서 슬기가 하는 생각의 보폭을 정말 많이 걸었던 것 같아서 슬기를 준비하는데 그만큼 그 걸음수가 제 생각을 대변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하루에 한 만보 됐나요?
어, 네, 열심히 <laughs> 걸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야, 생각할 땐 정말 걸음만큼 도움이 되는 게 진짜 없긴 하겠군요. 예, 우리 혜원 씨도 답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어 아무래도 제 캐릭터가 가장 현실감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또 뭔가 사람은 당연히 안 좋은 모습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이죠. 또한 사춘기 소녀들은 더욱더.
근데 네. 근데 예리가 특히나 그런 부분에 더 강박이 있고 집착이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거를 숨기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할까 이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오우리 씨도요?
아, 저는 반대로 정말 캐릭터적인 친구가 경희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만화같이. 어, 근데 사실 촬영을 하면서 그런 만화 같은 뭔가 되게 크게 화를 내고 너무 뭐 날카로운 부분들을 그 에너지를 마냥 빼는 게 현실적일 수는 있겠지만 이 작품의 흐름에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최대한 그걸 유지하면서 동시에 왜 그 친구가 그렇게까지 하는지 그 불안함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친구의 불안함과 어쩌면 허술함과 이런 것들을 이제 후반이나 이럴 때 조금씩 더 넣고 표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우리 김태훈 씨도. 네.
음, 네, 다, 뭐 사실 다른 작품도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지점 때문에 훨씬 더 그 어떻게 보여지는 행동이나 표현보다는 그걸 하게 되는 제 진심의 마음을 훨씬 더 믿고 상대방과도 진심으로 나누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재 씨.
네, 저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없던 캐릭터였어서 이제 감독님과 좀 얘기도 많이 나눴었고, 그리고 연기 레슨을 받으면서 그냥 톤을 좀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뭐 여러 개를 녹음해 가서 선생님한테 뭐가 조금 더 나으신가요? 라든지 뭐 이런 걸 여쭤보면서 좀 그렇게 정리를 혼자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우리 이분들의 고민이 이월 십일 공개될 선의의 경쟁을 더욱더 재밌고 풍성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